그 손님은 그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스크린 골프장과 그 어때 필드 그 연습하는 거 좀 다른 점이 있을 텐데.
아, 예, 예. 조금 스크린 골프장 실내 연습장이랑 요 바깥에 있는 미니 골프장이랑 조금 차이는, 일단은 스크린 골프는 스윙 플레이트가 있어도 바깥에 라이를 보는 거랑은 조금 한계가 있지 않나. 아무리 기술이 좋아졌지만은 그래도 여기는 조금 지형에 따라서, 음, 또 상황에 따라서 어프로, 어프로치 하는 방법이랑 또 이렇게 퍼팅하는 방법이랑 이런 걸 조금 연습을 할 수가 있어서 좋았어요. 약간.
네. 뭐 제가 생각할 때 여기서 좀 연습하시면 이제 필드에 나가셔서 하면 한 열 타 정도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동의하시나요?
예. 어, 예. 충분히 이 상황별로 연습하는 이 방법만 조금 터득을 한다면 조금 한 열 타 정도는 줄일 수 있지 않나. 저도 조금은 싱글 골퍼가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예.
그러면 다음에 꼭 그 한번 더 방문해 주실 거죠?
어, 네, 다음에는 저기 피렌체, 저기, 그, 뭐야.
우리 펜션.
네, 펜션에서 한번 또 자보고 싶어요.
네.
또 펜션에서 보면은 ocean view도 또 보이고, 또 이렇게 할 것 같아서, 또 안에 모던하게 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.
네. 네.
잠시 구경을 했는데, 우리 사장님 덕분에, 예.
네네. 음.
그래서 피렌체에서도 자고, 근데 또 여기에 또 치킨집도 같이 있으니까, 다음에 이 고기 말고도 치킨하고 회하고도 또 이렇게 시켜가지고, 여기 회도 주문된다고 하셨죠.
네. 네. 네네.
예. 그래가지고 회하고 치킨하고 다음에 또 소맥을 한 잔 이거 말아볼까 생각이 좀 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다음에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방문해 주시길.
아, 예. 근데 다음에 친구들보다 또 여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럼 우리 그런 의미에서 구독자님들, 짠!
화이팅! 감사합니다.